지난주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받으셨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누고 묵상해 보셨을 텐데 그때에 더 깊은 은혜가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의 현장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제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곳에 모인 이 수많은 사람들을 내가 먹일 수 있을까? 이 많은 사람들을 도대체 어떻게 먹여야 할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소년이 드렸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요, 그곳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남아 12광주리에 가득 차게 되었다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도 안 되는 놀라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고 그 현장에 그 놀라운 기적에 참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모인 사람들은 배가 고팠기에 아마 허겁지겁 보리떡과 물고기를 먹기 시작했을 겁니다. 서로 쳐다보면서 생선가시를 바르면서 남은 빵을 강주리에 채우면서 서로 이렇게 물었을 겁니다. 아니, 어떤 영할수인 하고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참 많은 생각을 우리에게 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는 단순한 섬김, 희생, 나눔, 기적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병이어는 우리 신앙인들에 있어서는 반드시 필요한 사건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6장 5절처럼 빌립에게 이렇게 물으신 거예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겁니다. 이때 빌립은 각 사람에게 조금씩 받게 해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근데 이때 한 아이가 그 조그만 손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신 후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것은 뭐냐면 성경을 읽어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먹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생선 한 마리만 먹어도 배가 부르시겠죠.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생선 한 마리 갖고는 양이 차지도 않습니다.
보리떡은 제가 사실 보리떡을 별로 안 좋아해서 많이 안 먹었을 텐데 보리떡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드셨겠죠. 너무 신기한 건 단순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먹었다고 합니까? 자기가 원하는 만큼 먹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차고 일어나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크신 분이십니다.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채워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부요함이 차고도 넘쳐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오병이어 기적 그 이후의 사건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삶에서 감사와 만족을 느낄 수 없었던 사람들인 거예요. 늘 부족함에 허덕이던 그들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서 드디어 우리의 부족함, 어려움, 고난 이런 것들을 채워주고 해결해 줄 수 있는 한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리들은 생각했습니다. 아, 그분이 성경이 말했던 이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구나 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선포하고 그렇게 외치면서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모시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성경을 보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무리를 피해 홀로 산으로 떠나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싶어 했을까요? 바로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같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세상에 오시기로 한 누구라고요? 그 선지자라고요. 오병이어의 표적을 봤습니다. 세상에 이제 오시기로 약속된 그 선지자라고 믿은 거예요. 여기서 그 선지자는 구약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됩니다. 신명기 18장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이고 너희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말했던 그 선지자를 애타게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모세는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인 거예요. 자신들을 고통 속에서 건져주었잖아요.
애굽의 로마의 병정들에게 잡힐 수밖에 없었는데 눈앞에 있는 홍해를 갈라줬잖아요. 목이 너무도 마른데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만들어줬잖아요. 그런 엄청난 기적을 베풀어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그 모든 것은 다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의 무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의 압제 아래에 살고 있었고 언젠가 오실 그 선지자, 그 메시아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요, 우리는 놓임을 받게 될 것이고요, 우리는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그 선지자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지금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우리가 너무 배고팠어요. 먹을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들의 필요를 딱 알맞게 채워주신 겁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모인 사람들은 단순히 구원자 예수님 메시아를 기다린 게 아니라 그냥 좀 괜찮아 보였고 적당히 표적도 좀 보일 줄 알고 우리가 필요하면 좀 채워주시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오늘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구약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와 비슷한 상황이 또 일어납니다. 사무엘상 8장 19절에서 22절 말씀인데요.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해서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니까요, 사무엘이 좀 나이가 들어서 늙고 기력이 쇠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를 사사로 세웠어요. 그런데 이 두 아들은 어찌된 영문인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공명정대하고 깔끔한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받고 부당한 재판을 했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부당한 재판을 하나님 앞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내렸던 거예요. 이들의 만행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드디어 인내의 한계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을 찾아갔습니다. 사무엘 씨, 당신의 두 아들이 뇌물을 받고 자꾸 재판하잖아요. 알고 계십니까? 권력자들의 편에 서서 불공평한 재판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당신 모르세요? 백성들의 원성이 지금 자자해요. 제발 옛날 엘리와 같은 그런 일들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기를 우리는 간절히 원합니다.
사무엘은 그 장로들에게 어떻게 해주면 되겠습니까? 내 두 아들을 사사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만들면 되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장로들이 하나같이 말합니다. 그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다고요? 왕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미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은 누구냐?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나라가 강한 것은 인간적인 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는 왕을 세워주세요. 그래야 왕이 있는 저 나라들처럼 우리도 강해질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무엘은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그런 왕을 세우지 말라고 하신 것 여러분 잊으셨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장로들이 지지 않고 계속 말하는 거예요. 지금 나라마다 왕이 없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인구도 많아지고 나라도 확장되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에 걸맞는 왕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사무엘은 우선 장로들을 물러가게 한 다음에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응답을 주셨어요. 그 응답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왕 그거 세워주라는 겁니다. 왕을 세워달라고 했던 그 행동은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동인 거예요. 물론 왕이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먼저 뭘 했어야 될까요? 기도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기도하고 때를 기다렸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서 내 뜻을 앞세워, 우리의 뜻을 앞세워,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앞세워 얘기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하다라고요. 위대한 하나님이시지만 당장 눈앞에 안 보이니까 좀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 즉 사람이 왕노릇하는 그런 왕정국가, 인본주의에 물들어 있는 그런 나라를 세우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표적 앞에서 그들은 왕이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졌어야 될까요? 감사하는 마음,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 앞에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함께 그렇게 고백하고 선포하고 서로 그렇게 하나님을 칭송했어야 된다라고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했던 말이 뭐냐면 예수님, 우리에게 딱 맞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라는 거였어요.
오늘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은요, 자신이 원하는 왕을 세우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맞지 않아서 좀 불편할 때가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내 삶의 주인이신데 우리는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오히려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좀 이용해 볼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저 복을 좀 내가 더 많이 끌어와 볼까? 이런 고민을 했을 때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참 모른다고 혼자 생각하면서 내 뜻, 내 지혜, 내 생각, 하나님을 그 작고 작은 내 틀에 딱 가둬가지고 하나님이 아무것도 못하시도록 내가 앞장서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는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날 도우시지 않는다고. 내 삶에는 왜 변화가 일어나지 않냐고. 왜 아무런 기적도 내 삶에는 일어나지 않냐고. 우리는 때로 그렇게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했는지도 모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어쩌면 이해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각이 이 말씀에 딱 우리들에게 보여지는데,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시는 게 아니랍니다. 하나님의 귀가 둔해서 듣지 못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오직 우리의 죄악이 우리와 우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답니다. 우리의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요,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듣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의 삶에 왕을 세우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끔찍이도 사랑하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간적인 왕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왜요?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조르거든요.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부렸거든요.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거예요. 그래, 스스로 경험해봐라. 정말 너희들에게 필요한 왕이 누구신지 경험해봐라 라는 마음으로 왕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마치 그것이 기도의 응답인 양 우리가 착각하고 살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씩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내게는 복이 아니라 화가 되고 있는데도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탕자의 이야기도 한번 보세요. 아버지께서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둘째 아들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어차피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유산 다 나눠줄 거잖아요. 제 몫 지금 주세요 라고요. 아버지는 어떠셨습니까? 그냥 둘째 아들의 몫 챙겨주었어요. 아버지는 알고 있었어요. 내가 지금 너에게 비록 이 돈을 주지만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결코 이 돈을 가지고 행복을 누릴 수 없을 거다. 결국 성경을 보니까 허랑방탕하게 이 둘째 아들이 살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거지꼴이 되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아버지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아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내가 너 그렇게 될 줄 알았다고 말하지 않으셨어요. 멀리에서 거지꼴이 된 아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시고요, 버선발로 뛰어나가 그 아들을 껴안아주고 목을 어긋맞추고 입을 맞추며 사랑하는 내 아들아, 드디어 네가 돌아왔구나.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나와 함께하자 라고 하면서 가장 좋은 옷, 가장 좋은 신발, 가장 맛있는 음식들을 준비해서 잔치를 벌였죠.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요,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모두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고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버려두고 또 다른 왕을 지금 구하고 있지는 않냐라는 겁니다. 결국 그 자리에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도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뜻대로 예수님을 자기들의 왕으로 모시고자 했습니다. 결국 우리 예수님 어떤 결정하셨습니까? 요한복음 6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다시 혼자입니다. 다시 혼자. 오병이어의 표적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반응을 보시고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시 혼자 산으로 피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산으로 가셨을까요? 지금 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대중들 사이에서 우리 예수님 충분히 인기 누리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산으로 가신 거예요. 다시 혼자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도 예수님은 언제든지 산을 향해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구해야 할 때, 지금 아버지의 뜻과 지금 나의 삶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을 때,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지금 이것이 정말 아버지의 뜻인가 그것을 묻고 싶었을 때에 혼자 산에 오르셨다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선 그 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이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아버지, 이게 맞는 거예요? 제자들 데려가지 않으셨어요. 정말 아버지와 일대일로요, 깊은 대화가 필요할 때, 아버지와 인격적인 일대일의 만남이 필요할 때 혼자 산에 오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성도님들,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그분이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그 선지자라는 거예요. 아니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언제든 세울 수 있는 인간적인 왕이 우리 안에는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산을 혼자 오르실 때에 그 마음이 정말 외로우셨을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렇게 외로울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왜 이렇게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힘든지, 또 나는 공동체 속에서 왜 이럴까, 그런 생각이 드실 때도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런 관계가 힘들어서 오늘 산에 혼자 올라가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지금밖에 없었기 때문에 올라가신 거예요. 그 시간이 아버지의 뜻을 묻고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요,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시간, 즉 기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인 거예요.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 성경이 말하는 참된 선지자를 기다리면서요, 다시 시작된 한 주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